선수 가장 아름다운 전면 포즈. 선수 가장 아름다운 후면 포즈를 취해주세요. 선수 포즈 그만. 자, 정면에 서시고요. 감사합니다. 선수분들 무대 뒤편으로 가시고요. 뒤에 있는 선수분들 다시 한번 나오실게요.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선수 가장 아름다운 전면 포즈. 선수 가장 아름다운 후면 포즈를 취해주세요. 선수 포즈 그만. 자, 정면에 서시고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선수 가장 아름다운 전면 포즈. 선수 가장 아름다운 후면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선수 포즈 그만. 자, 정면에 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선수분들 무대 뒤편에 들어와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어서 호명하겠습니다. 선수 가장 아름다운 전면 포즈. 선수 가장 아름다운 후면 포즈를 취해주세요. 선수 포즈 그만. 정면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이도경 최고다! 이도경!
다시 한번 선수 가장 아름다운 전면 포즈. 선수 포즈 그만. 자, 선수분들 무대 뒤편으로 이 보만 이동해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수 가장 아름다운 전면 포즈. 선수 가장 아름다운 후면 포즈를 취해주세요. 선수 포즈 그만. 정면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이도경, 재훈아! 이도경!
다시 한번 선수 가장 아름다운 전면 포즈. 선수 포즈 그만. 자, 선수분들 무대 뒤편으로 이 보만 이동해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수 가장 아름다운 전면 포즈. 선수 가장 아름다운 후면 포즈를 취해주세요. 선수 포즈 그만. 자, 정면 향해 서주시고요. 자, 선수는 위치를 이동해서 규정 포즈 심사를 이어가겠습니다. 선수는 무대 좌측으로 이동하실게요. 가장 아름다운 전면 포즈.
선수 가장 아름다운 후면 포즈를 취해주세요. 선수 포즈 그만. 자, 정면에 서주시고요. 자, 선수 전원 위치를 이동해서 규정 포즈 심사를 이어가겠습니다. 선수 전원 무대 좌측으로 이동하실게요. 선수 가장 아름다운 후면 포즈를 취해주세요. 선수 포즈 그만. 자, 정면에 서주시고요. 가장 아름다운 정면 포즈. 선수 가장 아름다운 후면 포즈를 취해주세요. 선수 포즈 그만. 자, 정면에 서주시고요. 자, 선수 전원 위치를 이동해서 규정 포즈 심사를 이어가겠습니다. 선수 전원 무대 좌측으로 이동하실게요.